아, 제가 오늘 저희들 야생할 겁니다.
야생한다고요?
예.
그래요.
아, <laughs> 저기요.
지금 뭐 하시는 거죠?
예?
내가 깻모라서 다행이지 지금 뭐 하시는 거죠?
아,
깻모가 풀리기 전에 빨리 물속으로. 아, 저 안 죽습니다 이제.
아, 안 죽는데요. 물에서도 튕겨 나오는데요.
안 죽...
<laughs> 안돼.
아!
나무 밑으로, 나무 밑으로, 나무, 나무 밑으로. 나무 밑, 아!
아!
지금 나무 밑으로 가시죠.
물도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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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
나무 밑으로, 나무, 오케이, 나무, 나무, 나무 뚫고 나오는데요. <laughs> 낙하 데미지를 없애도록, 낙하 데미지를 없, 낙하 데미지를 없애.
없앨 수 있습니까? 아. 아니, 얘 빨리 없애! <laughs> 뭐야?
됐어. 죽여. 뭐야? 저기요.
예.
<laughs>
계속 올라가는데. 아, 좋아, 좋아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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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이제 안 죽어, 이제 안 죽어, 이제 안 죽어, 이제 안 죽어.
좋아. 어, 저기 다이아몬드 있는데? 먹어, 운터야. 먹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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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!
뭐야 이 다이아몬드.
먹으라고! 아까 운터가 놀다가 떨어뜨린 거라고.
<laughs>
먹어, 운터야! 너 어떻게 나 맞출 건데? 해봐. 맞춰봐. 어떻게 맞출 건데? 어떻게 맞출 건데?
집이다. 이거 집 뭐야? 저기 집 뭐죠? 들어가시죠.
들어가고 싶어! 안 해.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.